안녕하세요. 엠아이티소프트입니다. 지난 시간 입사 신청 접수 기능까지 안내해드렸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신청자 중 입주할 인원을 선발하는 기능을 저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관리자에 로그인합니다. 입사 신청자가 제출한 서류를 검토한 결과 문제가 없는 경우 서류 확인 처리를 합니다. 신청 접수 단계에서 부적합 처리되지 않은 신청자는 평가 대상으로 등록되며 선발관리 메뉴에서 선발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선발관리에서는 연도와 구간, 모집 일정을 설정하고 선발평가 대상자를 불러오게 합니다. 상단에 있는 대상자 조회 조건 설정에 따라 원하시는 선발 대상자 명단을 불러올 수 있으니 업무 처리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불러온 명단을 대상으로 평가 대상자를 지정하고 평가를 실행합니다. 환경 설정에 미리 입력해둔 배점 기준에 맞게 평가를 할 수 있으며 평가 항목에 따라 평점이 표시됩니다. 평가 항목별 평점과 함께 총점이 집계되고 모집 회차별 정원에 따라 선발 처리를 할 수 있습니다. 평가가 완료되면 대상자에 따라 합격과 불합격 처리하여 선발을 완료합니다. 만약 저장한 선발 결과에 대하여 다시 선발 처리가 필요한 경우 대상자를 지정 또는 전체 명단에 대한 선발 상태를 초기화할 수 있습니다. 선발된 인원은 반드시 입사 신청 상태에 선발 결과를 반영해야 수납과 배정을 진행할 수 있사오니 잊지 마시고 반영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선발 관리 기능을 안내해드렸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